내가 보는 것은 복수의 한 형식이다. 오늘의 아이디어는 마음 안에 공격사고를 가진 사람이 세상을 보는 방법을 정확하게 묘사한다. 자신의 분노를 세상에 투사함으로써 그는 복수의 칼이 이제 막 자신을 찌르려 함을 본다. 따라서 자신이 공격, 자기 방어라고 지각한다. 기꺼이 보는 방법을 바꿀 때까지는 이것은 점점 커지는 악순환이 된다. 바꾸지 않으면 공격과 역공의 생각이 그를 사로잡을 것이며 그의 세상은 온통 이러한 생각으로 가득 찰 것이다. 그렇다면 도대체 그에게 어떤 마음의 평화가 가능하겠는가? 그대가 벗어나고 싶은 것은 바로 이러한 야만적인 판타지이다. 그것이 실제가 아님이야말로 기쁜 소식이 아닌가? 거기서 벗어날 수 있음을 아는 것이야말로 행복한 발견이 아닌가? 그대는 자신이 파괴해버릴 것, 곧 그대가 증오하고 공격하고 죽여버리고자 하는 모든 것을 만들었다. 그러나 그대가 두려워하는 그 어떤 것도 존재하지 않는다. 오늘 각각 최소한 1분씩 최소한 5번 주위를 세상을 돌아보라. 그대의 눈이 한 대상에서 다음 대상으로, 한 몸에서 다음 몸으로 천천히 움직일 때 자신에게 이렇게 말하라. 나는 오로지 사라져 없어질 것만 본다. 나는 지속될 것은 아무것도 보지 못한다. 내가 보는 것은 실제가 아니다. 내가 보는 것은 복수의 한 형식이다. 각 연습 시간 말미에 스스로 이렇게 물어라. 이것이 진정 내가 보고 싶은 세상인가? 그 대답은 명약관화하다. 신이 세상을 창조했다고 배운 사람들에게 이 레슨은 도전이 될 것이다. 이 레슨들을 해가는 동안 나타나게 될 근본적인 이슈 중 하나로서 그대는 때때로 큰 모순을 느끼게 될 것이다. 그대는 자신이 알지 못하는 사이에 신이 이 세상을 창조했다고 배웠다. 그러나 주위를 둘러볼 때 죽음, 파괴, 기아, 빈곤, 심지어 자연재해 등을 볼 때 우리 모두가 당면하고 있는 것이 파괴와 죽음과 분리라면 이 신이 어떻게 사랑하는 신이 말인가? 그대가 사랑하는 사람이 죽고 때로는 아이들이 많이 죽는다. 말할 것도 없이 이 모든 것을 창조한 신은 미친 신이다. 그러나 그대가 이해해야 하는 것은 이것이다. 이 세상은 전능하고 사랑하는 신이 창조하지 않았다. 그랬다면 세상은 이렇지 않을 것이다. 다른 것들이 죽어야 생존하는 상황이 아닐 것이다. 모든 것이 그대가 사랑하는 이와 그대 아이들은 그대와 분리되지 않았을 것이다. 온갖 종류의 것이 그대의 삶 안에서 사랑의 결핍을 보여준다. 만약 사랑하는 신이 모든 것을 창조했다면 그대는 사랑의 결핍을 경험하지 않았을 것이다. 바로 이것이 이 세상 실제가 아닐 수 있는 단서이다.
이 세상은 신의 세상이 아니다. 에고의 놀이터다. 그대의 모든 우상과 탐욕과 원함과 필요한 두려움이 그대 앞에 펼쳐지는 곳으로서 그대는 그것을 볼 수 있다. 이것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투사의 크기를 이해하는 까닭이다. 그것은 단지 그대의 감정을 다른 이에게 덮어 씌우는 것만은 아니다. 이것은 많은 현대인이 이해하기 시작한 투사의 수준이다. 곧 그대는 그대 자신의 감정에 책임이 있다. 그러나 전체가 투사이다. 전체가 집단의식의 거대한 투사이다. 물론 몇몇 사람은 같은 꿈을, 같은 악몽을 공유하지만 이 지구 행성의 삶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그대의 투사와 그대의 경험과 그대의 소유권은 그대의 책임이다. 그대는 이 시점까지 배운 것에 근거하여 그대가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방법으로 그대의 역할을 수행한다. 우리는 그 방향을 바꿀 것이다. 우리는 그대로 하여금 다른 방향으로 향하도록 할 것이다. 두려움, 분리, 전쟁으로부터 멀어지고 사랑을 향하도록 할 것이다. 그것이 실천이 필요한 까닭이다. 그것이 급한 사람에게 이 레슨이 너무도 느리고 너무도 성가신 것처럼 생각되는 까닭이다. 오늘 이 이슈를 언급하고자 한다. 그대의 성격이나 그대의 마음을 파괴하는데 너무 서두르지 마라. 하루에 하나 이상의 레슨을 한다고 더 좋아지지 않을 것이다. 오히려 의식을 불안정하게 만들 것이다. 다시 말한다. 그대는 자신의 의식을 불안정하게 만들 것이다. 그러므로 고통받기 싫다고 비디오를 계속 이어서 보지 마라. 여기서 처방하는 대로 레슨을 하지 않으면 더 고통받을 것이다. 그것은 벌이 아니라 강력한 레슨이기 때문이다. 이 레슨들은 그대를 어둠과 두려움에서 멀어지게 하고 180도 방향을 돌려서 정확한 방향으로 그대의 집인 참 사랑을 향하는 길로 인내할 것이다. 이 복수의 아이디어는 도전적인 것임을 알라. 그대는 아직 완전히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지만 괜찮다. 그대는 이 레슨을 이해할 필요가 없음을 기억하라. 그저 행하기만 하면 된다. 그러면 그대의 마음은 진실한 정보를 얻게 될 것이다. 그대의 마음은 거짓으로 가득함을 기억하라. 그래서 때때로 그대는 이 레슨들이 거짓인 양 반응할 것이다. 왜냐하면 거짓이 진리라고 들었을 때 진리가 거짓처럼 보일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그대가 세상을 보는 방법 자체를 도전하는 이 레슨들을 실천하면서 이것을 알아차려라. 그 레슨들을 실제에 대한 개념에 도전할 것이다. 그대 자신을 부드럽게 대하라. 형제들을 부드럽게 대하라. 우리가 여기서 함께하고 있는 것은 위대한 과제임을 알라. 용기를 내어 이 비디오를 공유하라. 그러면 어디선가 누군가의 삶의 빛을 더하게 될 것이다. 누군가의 비디오를 보고 기적 수업이 뭐지? 흥미로울 것 같은데? 라고 말할 것이다. 누가 알겠는가? 어쩌면 그대는 자신도 모르는 사람을 위해 문을 열어주는 것일 수도 있다. 오늘 가는 곳마다 사랑과 빛을 퍼뜨려라. 그러면 훨씬 더 많은 경험을 할 것이다.